아침이 밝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위제모 피자에 갈 거예요. 그래요. 즐거운 발걸음. <laughs> 웨이팅 짱 많아요. Wow. Good. 예약이 있는지 몰랐는데 예약을 전날 캐시 테이블로 하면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줄 안 서고 그냥 들어왔어요. 개꿀.
개꿀.
되게 매장이네요. 잘못 고르신 것 같은데요?
잘 안 들려요.
오, 달러 달러.
어? 문이 열리잖아? 시공간의
<laughs> 그렇게 힘을 쓰는 게 아닌 것 같은데 힘을 쓰고 있어요 여기서. 야, 부셔져 부셔져. <laughs> 아직도 살고자 하고 오는 자가 있다니. 통탄을 금치 못할 일이다. 우리는 죽음을 피할 수 없다. 정녕 싸움을 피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냐? 육지라고 무사할 듯 싶으냐? 똑똑히 보아라. 나는 바다에서 죽고자 이곳을 불태운다. 더 이상 살 곳도 물로 살 곳도 없다. 목숨에 기대지 마라.
와, 여기 차 안 가져오는 게 낫다니까. 이거 봐, 자기야.
꽉꽉꽉꽉꽉.
부산은 차 안 가져오는 게 맞는 것 같아. 쉬는 날에.
부평 깡통시장에 왔습니다.
깡통 깡통 띵 띵.
다래끼 났어. 배고파서 먹는 길거리 깡대우.
드디어.
짐 때문에 저렇게 해가지고 있어.
환승입니다.
깡통시장에서 산 깡대후를 광안리에 버스에서 자국 났나봐.
안녕.
어머, 너무 귀엽다. 유튜브에 나오는 애 같아요.
너 냄새 맡은 거 아니야? <laughs>
그럴 수도 있어.
버스 딱.
나름요?
여기 있네, 너 노는 거.
자기는 여기 와봤어?
아니? 여기 안 와봤지. 나 가본 건 해운대밖에 없어. 아니, 처음이야.
저희는 저기 액티비티 하러 갈 건데 사람이 별로 없네요. 너무 열심히 놀고
우리밖에 없어요. 전세 냈어요.
진짜 전세내서 놀았어요. 너무 너무너무 근데 물이 너무 추워. 오늘은 6월 7일 기준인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추워.
근데 추웠는데 재밌었어. 다 빠지면 몇 번 빠졌는지 모르겠다. 왜냐면 날씨 흐려서 햇빛이 없잖아.
날씨가 너무 흐렸는데 그래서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우리 혼자 즐겼다.
전세 냈다.
근데 전세 냈다. 그래서 너무 재밌었다.
한테 보소.
이제 샤워실에 갈 겁니다.
다 젖었다.
우리 30년 후에 우리에게 보내는 편지.
<laughs> 그때 우린 늙어 있겠네.
또 길거리에서 깡대고 먹은 <laughs> 길거리 음식이었냐고.
이거 길거리 음식 아니야?
<laughs>
시장에서 샀잖아.
그건 그렇지. 씻고 나왔습니다.
자. 묻었다.
진짜 맛있어.
근데 맛있다니까. 어떻게 버려 이걸. 아까워서.
우리 몇 번이야? 469번 입장.
464번.
호호.
사인 진짜 많아 저기.
진짜 배가 완전 꽉꽉꽉꽉꽉꽉꽉꽉 찼어요.
배도 찼는데 너무 개운하다. 땀 그렇게 흘리고 나서 그런가?
이렇게
이거 아니야? 미안해요.
개운해요. 이제 걸어갑니다. 요트 타러.
Let's go. 요트로 뿅.
광안리는 아니고 해운대를 걷고 있는데 여기 너무 아파트들이 너무 예뻐요. 하나에 한 17억에서 20억 정도 한다고 하는데 돈만 있으면 살까 걸어보고 싶다. 너무 좋아.
아파트가 비싸다네. 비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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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싸.
예찬이가 나중에 사준대요, 롯데캐슬.
노력해봐야지.
부산에 집 하나, 그 파주에 집 하나.
욕, 심, 이, 야, 해. 새끼네.
아, 너무 예뻐. 여기 살고 싶다.
맛없겠지?
中央通路を違って目の前の白いデッキに作るか、右側の階段から2 階に行くことができます。
이렇게 해서 요트를 탑니다.
そして、正面のネットは 最大4人まで利用でき、
너무 좋아.
출렁 출렁.
너무 좋아요. 앞머리 <laughs> 광역.
<laughs> 자연스럽게 보고 있어요.
우와.
오, 막 출렁거려, 막, 우와.
짜릿해.
발사!
이모가 가고 있어 하니까 옆에 대고 봐봐.
우후! 이게 바람도 수 있어.
히히.
<laughs>
<laughs>
광안리를 먹는 그. 광안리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집에 가요 이제.
하플 하플 사람 되게 많았어요.
너무 핫플이라서 저 이런 핫플 분위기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이제 기 안 빨리시나 봐요?
저는 원래 기가 빨린 적이 없습니다.
와, 거짓말 되게 뻔뻔하시네요.
좀 들어주실래요?
네, 들었어요.
오늘 되게 즐거웠어요. 요트 투어도 너무 재밌고.
<laughs> 피곤해 이제. <laughs> 체력 다 썼어.
예쁜데? 봐봐.
<laughs> 엄청 흔들리는데?
네, 내려줘도 돼.
그래?
응.
하체 운동 좋네.
앉았다 일어나 하면 되지.
이것도 돼.